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는 인디고입니다. 오늘은 인류의 무한한 반복과 변화의 필요성에 대해 꿨던 제 꿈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꿈은 근현대의 어느 특정 시점으로부터 시작됩니다. 4개 국가인지 4개 의견인지 아무튼 4개가 합의되고 합의되고 합의되면서 시간이 빠르게 후다닥 지나가면서 인류는 산업적으로 급성장을 하는데 그 장면이 여러분 동서남북 종이접기 아시죠? 이렇게 시각화되어 겹치게 보이더라고요. 처음엔 기계화된 첫 자동차 같은 이미지가 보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나중엔 로봇 같은 느낌의 차가운 기계도 느껴졌어요. 그러다가 AI나 핵, 기후 같은 무언가에 의해 인류가 파멸이 되고 파멸되자마자 너무 자연스럽게 꿈이 시작된 근현대의 특정 그 시점으로 돌아와서 역사가 다시 반복되더라고요. 그런데 시간 여행이나 타임루프가 아니었어요. 다시 시작된 역사는 파멸 후 미래의 일이었어요. 그런데 인류는 모든 걸 망각하고 똑같은 역사를 그대로 반복하고 또다시 파멸하고 그리고 특정 시점부터 다시 시작하고 그게 수십 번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역사가 반복되는 게 보일 땐 꿈속에서 개그 프로 볼 때처럼 웃음이 났어요. 하하, 저거 또 다시 시작하네. 그런데 계속 망각하며 같은 역사가 수십 번 반복되는 걸 보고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구나 싶어지더라고요. 타임라인 어느쯤에서 조금의 변화만 주어도 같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텐데 그럴 생각 자체를 못하더라고요. 아까 동서남북 종이접기가 겹쳐 보였던 것처럼 이번에도 그림이 하나 겹쳐 보였는데 바로 이 타로 카드였습니다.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예요. 이 카드는 삶의 변화무쌍함과 순환적인 자연을 상징해요. 인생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변화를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적응하고 성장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 이 카드가 겹쳐 보인 이유는 우리가 과거의 패턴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표현해주기 위해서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꿈을 꾸고 나서 어쩌면 현재 우리의 지금 이 시점이 변화를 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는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꿈속에서 제가 본 4개의 국가나 4가지 의견이 동서남북 종이접기 놀이로 보인 것에 대한 의미가 무엇일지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내린 결론은 일종의 선택지 같다는 거예요. 이 놀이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듯이 꿈에서도 각 국가나 의견이 합의될 때마다 역사의 흐름이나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의미로 보인 것 같아요. 사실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꿈에서 보던 것처럼 인류 역사가 빠르게 변화하는 타임랩스 영상을 찾아보려고 유튜브 검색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제 꿈과 너무나도 흡사한 넷플릭스 영상이 있더라고요. 러브 데스 플러스 로봇 시리즈의 아이스에이지라는 에피소드였는데 11분 정도의 작품인 것 같아요. 혹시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검색해서 리뷰 영상이라도 한번 보세요. 그 영상을 함께 담고 싶었는데 저작권 때문에 그러지 못한 게 좀 아쉽네요. 정말 꿈과 너무너무 비슷하고 시선 처리도 너무 비슷했거든요. 이 꿈을 통해서 저는 우리가 현재에 살면서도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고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꼭 물리적인 시간이 아닌 차원적 반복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동시에 이는 우리에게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고도 생각해요. 우리의 작은 변화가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이번 영상을 보신 여러분, 인류의 역사가 반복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각자가 할 수 있는 변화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개개인의 삶과 변화된 의식이 나비 효과가 되어 역사를 바꿀 수도 있을까요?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이제 파멸은 그만 반복해야 하지 않겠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인디고였습니다. 안녕.